안녕하세요. 건축하고 투자 공부하는 부기부기 건부기입니다. 과연 십일월 삼 주차에는 부동산 시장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황운하 야당 의원이 소규모 주택정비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주택총조사에서 수도권과 세종을 제외한 빈집 상태는 백사만 가구로 집계되어 팔 년 전보다 삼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빈집 정비 사업은 지방자치 사무로 되어 있어 중앙정부 차원의 국비 예산 지원 근거는 없습니다. 또한 인구 감소는 지방부터 빠르게 늘고 있어 지방의 재정 상황도 좋지 않고 이것은 도시 노후화를 넘어 슬럼화까지 가속화될 것입니다. 그럼 또 남은 인구도 이탈할 것이고 악순환에 빠지게 돼버리니 중앙정부에서 지원을 해주자는 법안입니다. 그러나 지방의 미분양도 많은데 빈집을 새 아파트로 바꾼다고 나아질지, 그럼 동네 편의시설로 지어야 하는데 그것을 세금으로 돈 더 줘서 해결하는 게 올바른 것인지 정치적으로 난항이 예상됩니다. 여야 이상한 것으로 많이 싸우던데 내수 지방 활성화나 지방 빈집 구체적 해결 방안 좀 서로 논의하는 모습을 언제 볼 수 있을까요? 정부의 계속되는 대출 규제 여파로 서울 아파트 최고가 거래 비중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직방에 따르면 시월 서울 최고가 거래 비중은 전체 거래의 십오 점 육로 집계되었습니다. 월별 최고가 거래 비중 추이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다 시월에 첫 하락을 찍었습니다. 최근 수도권 중심으로 거래가 주춤한 가운데 대출 규제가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여 자금이 막힌 실수요자나 투자자들이 관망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장기적인 하락 추세로 진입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고 좀 더 매달 추세를 지켜보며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만 전자를 찍고 십조를 먹고 간신히 정신 차린 국민 주식 삼성전자. 이젠 바닥을 찍은 걸까요? 왜 삼성전자 주식을 부동산 이슈에서 다룰까요? 삼성전자의 부진으로 시설 설비 투자에 쓸 수 있는 십조 원을 자사주 매입에 주가를 방어한다고 합니다. 임원도 퇴직 처리한다는 소문도 들리고요. 그렇게 된다면 용인, 화성 쪽 아파트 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임원뿐 아니라 생산 라인을 줄인다면 생산 직원들의 전월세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평택은 더 심각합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 기지 평택 캠퍼스가 세계 공장이 추가 공사 중이었는데 모두 올스톱이 되었고 가동 중인 생산 라인도 셧다운 들어갔습니다. 평택 캠퍼스의 공장 증설 계획에 맞추어 대단지 아파트가 공사를 시작했는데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미분양이 이천팔백 세대로 경기도 미분양 일 위를 기록하였으며 마이너스 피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청택 아파트 가격 또한 고덕동 최고가 대비 반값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반도체도 아파트도 과잉 공급일까요? 삼성전자는 항상 위기에서 모두를 놀래키며 일어난 기억이 많은 기업 아니겠습니까? 부디 좋은 소식으로 불같이 일어나길 바래봅니다. 이십 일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이 이천이십오 주택부동산 경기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수도권 주택 매매가는 일 퍼센트 상승, 지방은 이 퍼센트 하락으로 전세는 전국 일 퍼센트 상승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로 인한 수도권과 지방의 양극화는 더욱 심해지고 실매수자들은 지방보다 수도권으로 대거 유입될 것이라고 합니다. 저도 지금은 대출 규제 등으로 관망세로 지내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내년은 서울 추가 물량이 없고 가격이 어느 정도 하락하면 받아줄 매수세는 서울은 확실히 있다고 봅니다. 지금 가격이 높다고 해도 결국 찍힌 가격보다 조금 떨어지면 싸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고요. 이번 주도 같이 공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